자, 고춧가루 이 톤을 이십사 킬로그램씩 팔십일 자루에 담고 남은 고춧가루는 봉지에 일 점 구 킬로그램씩 남김없이 담으려고 합니다. 자, 우리 문제 모든 봉지에 일 점 구 킬로그램씩 담으려면 고춧가루는 적어도 몇 킬로그램이 더 필요합니까? 라고 그랬어요. 이 문제는 그럼 여러 번 계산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가장 처음에 구해야 되는 게 뭘까? 일단은 남은 고춧가루를 일 점 구 킬로그램씩 담으려고 그랬으니까 남은 게 대체 얼마가 남았는지를 계산해야 되겠죠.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이 남은 고춧가루의 양을 구해보도록 해볼게요. 자, 먼저 이십사 킬로그램씩 팔십일 자루에 담는다라고 했습니다. 그럼 계산은 얼마를 담았을까? 이십사 곱하기 팔십일을 계산해 줘야 되겠네요. 그래서 이십사, 사, 팔, 삼십이, 그 다음에 십구, 사, 사, 구, 일. 즉 천구백사십사 킬로그램을 자루에 담는다라고 그랬으니까 우리가 남은 고춧가루는 처음에 고춧가루가 얼마나 있었나요? 이 톤이 있었습니다. 우리 친구들 이 톤이라는 거는 이제 킬로그램하고 계산을 하려면 킬로그램하고 바꿔야 되겠죠. 일 톤은 몇 킬로그램? 천 킬로그램. 그래서 이 톤은 이천 킬로그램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남은 고춧가루는 이천에서 천구백사십사 킬로그램을 빼줘야 되겠네요. 자, 얘를 계산하면 얼마? 오십육 킬로그램이 되겠죠. 좋아요. 그럼 이제 두 번째, 여기까지 이제 계산을 했고, 아, 그럼 오십육 킬로그램을 봉지에 일 점 구 킬로그램씩 남김없이 담았다라는 얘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만큼 몇 킬로, 어, 몇 봉지에 담을 수 있느냐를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계산은요, 우리 오십육 나누기 어떻게 해주면 돼요? 그렇죠. 일 점 구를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를 계산하면 십 곱해서 오백육십 나누기 이제 십구로 계산하면 되니까 오십육 안에는 몇 번 들어가나? 아홉 번 들어, 아, 두 번 들어갈게요. 자, 두, 세 번은 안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십구 곱하기 이를 하면 삼십팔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빼주면 백팔십. 백팔십 안에는 아홉 번 들어가겠네요. 자, 십구 곱하기 구 하면 구, 구, 팔십일. 구, 일은 구에서 팔을 더하니까 십칠, 즉 구 이렇게 됩니다. 자연수 부분까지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나눗셈의 의미는 뭐냐? 오백육십 나누기 일 점 구를 했을 때 이십구에다가 나머지가 구 킬로그램이에요. 아니죠. 우리 나머지는 소수점이 원래 오십육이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이동한 거기 때문에 몫은 이동 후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동 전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. 따라서 영 점 구가 남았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생각해 보세요.
자, 스물아홉 봉지에 담았는데 영 점 구 킬로그램이 남았다라는 거는 우리가 적어도 몇 킬로그램이 더 필요하냐라고 그랬으니까 이 남는 부분을 빼줘야 돼요? 아니면은 우리 부족한 부분을 메꿔줘야 돼요? 부족한 부분을 메꿔줘야 되겠죠? 즉, 몫을 이십구가 아니라 삼십으로 만들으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일 점 구 킬로그램씩 지금 덜어내고 있는데 영 점 구가 남았으니까 바로 일 점 구에서 영 점 구를 빼면 아, 일 킬로그램이 더 있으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드냐라는 얘기냐면 아, 일 킬로그램을 더 추가를 하면 오십칠 킬로그램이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일 점 구가 되는 거니까 얘를 나눗셈을 하면 이제 삼십으로 돼가지고 나누어 떨어집니다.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만들으란 얘기예요. 그죠? 자, 따라서 우리 이제 얼마나 더 필요해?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마지막 계산 결과 일 킬로그램이 더 필요합니다. 가 답이 되겠네요.